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책 없이 듣기로 합격하는 양식조리사 필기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육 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소금, 질산, 아질산염, 설탕 등을 이용하여 고기, 생선 등을 조미, 보존하는 조리법은 염지입니다. 염지. 겉절이 아니고 배양 아니고 보통 치킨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조리법인 염지는 소금, 질산, 아질산염, 설탕 등을 이용하여 고기나 생선, 야채 등을 조미, 보존하는 조리법을 말합니다. 염지. Stuffed egg는 삶은 달걀에서 노른자를 제거하고 여러가지 재료나 크림을 채워 넣는 그런 요리인데요. 이때 필요한 도구는 짤주머니입니다. Stuffed egg를 만들 때는 그림과 같이 삶은 달걀에 노른자를 제거하고 재료를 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짤주머니가 꼭 필요하다. Stuffed, 채워 넣다니까 짤주머니 필요하다. 땡땡땡은 과일즙에 설탕, 과일 껍질, 과육의 얇은 조각을 섞어서 가열 및 농축한 것을 말하는데요. 바로 마멀레이드입니다. 자, 마멀레이드는 과일즙을 가열 농축한 것은 맞는데 냉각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과육 전체를 이용하는 거 아니고 과일 껍질과 과육의 얇은 조각들을 이용한다. 과일즙에 설탕, 과일 껍질, 과육의 얇은 조각을 섞어서 가열 및 농축한 것이 마멀레이드입니다. 자, 우리가 세계 삼 대 스프라 부르는 것은 샥덤부, shark's fin, 똠양꿍, 부야베스입니다. 부야베스. 상어 지느러미 수프인 shark's fin과 태국의 전통 스프죠. 똠양꿍. 이 톰이 끓이다 라는 뜻이고 얌은 샐러드, 꿍은 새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직역하면 새우 샐러드 스프가 되는 새콤한 풍미가 일품인 똠양꿍. 그리고 지중해식 생선찌개라고 할 수 있는 부야베스. 이 부야베스의 bouilli도 끓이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세계 삼 대 스프는 샥덤부, shark's fin, 똠양꿍, 부야베스입니다. 파스타 면의 종류에는 건조 파스타가 있고 생면 파스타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건조 파스타는 딱딱하고 거친 경질맥인 듀럼밀을 제분하여 얻은 거친 세몰리나 가루를 면의 형태로 건조한 것이고, 생면 파스타는 여기 세몰리나 가루에다가 밀가루를 추가하거나 또는 밀가루로만 반죽한 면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양을 강화하거나 다양한 색 표현이 가능하다. 부드러운 식감을 준다. 생면 파스타의 특징입니다. 거친 세몰리나 가루다 하면 건조 파스타, 밀가루를 섞거나 밀가루로만 반죽하고 영양을 강화하고 다양한 색 표현, 부드러운 식감을 가진 것이 생면 파스타입니다. 식품위생법상 집단급식소, 집단급식소는 상시 일 회 오십 인 이상에게 식사 제공이 가능한 급식소를 말한다. 최소 오십 인 이상에게 식사 제공하는 급식소를 말한다. 양식의 기본 썰기 중에 한식의 편썰기, 얇게 써는 거죠. 이와 같은 방법은 슬라이스와 같은 방법입니다. 양식의 기본 썰기 중에 한식의 편썰기와 같은 방법은 슬라이스다. 복어독인 테트로도톡신은 복어의 부위 중 난소에 가장 많습니다. 복어독인 테트로도톡신은 난소 부위에 가장 많다. 식품위생법상 식품이란 식품의 정의는 의약품을 제외한 모든 음식물을 식품이라고 한다. 자, 요게 정의이기 때문에 다르게 설명하면 틀린 답입니다. 그냥 모든 음식물이다 이러면 틀리고 포장 용기를 포함한다 해도 틀립니다. 식품위생법상 식품의 정의는 의약품을 제외한 모든 음식물이다. 기름과 식초, 소금 등을 넣고 빠르게 섞어서 유화시키는 간단한 조리법의 드레싱은 비네그레트죠. 비네그레트 소스가 일반적으로 기름과 식초를 삼 대 일의 비율로 넣고 빠르게 섞어서 유화시킨 후에 주로 야채 샐러드에 잘 어울리는 그런 드레싱입니다. 비네그레트 소스. 양식 조리의 특징은 음식에 대부분 소스를 곁들이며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고 오븐을 사용한 요리가 많다. 그리고 양식의 상차림이라고 하면 시간 전개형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음식이 나오는 코스식이다. 반면에 한식은 공간 전개형인데요. 한 공간에 여러 가지 음식을 그림과 같이 한꺼번에 세팅해놓고 취향에 따라 골라 먹는 한식은 공간 전개형이고 양식은 시간 전개형 코스 요리다. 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 요리. 양식 조리의 특징은 음식에 소스를 곁들이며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고 오븐을 사용한 요리가 많다. 그리고 주로 시간 전개형 상차림을 한다. 양식의 특징이었습니다. 양식 썰기의 방식 중에 정육면체로 썰 때 이를 일컫는 말은 cube, dice, brunoise 있는데요. 이 정육면체 사방 크기 순서대로 나열해보면 큐다스브입니다. 큐다스브, 큐다브.
큐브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dice, small dice, 가장 작은 것이 brunoise입니다. 큐다브다, 큐다브, 큐다스브, cube, dice, small dice, brunoise 순서입니다. 양식 썰기 정육면체 크기 순서는 cube, dice, brunoise 순서다. 그리고 양식 썰기 중에 막대 모양 썰기 시에 두께 순서는 바질 파시입니다. 바질 파시, bâtonnet. 우리가 이어달리기 할 때 바톤 터치하죠? 그 원통이 제법 큽니다. 그래서 바통이 제일 크다. Bâtonnet. 그 다음이 julienne, fine julienne, chiffonade 순서입니다. 바통을 쥐고 달리니까 bâton julienne. 여기에 파인이 붙으면은 아주 작거나 가는 느낌이죠. Fine julienne. 그리고 가장 얇은 것이 chiffonade. 이런 순서가 막대 모양 썰기의 두께 순서다. 바질 파시. 끝이 뭉툭하고 배가 나온 원통 모양 썰기를 château라고 합니다. Château. 끝이 뭉툭하고 배가 나온 길이 오, 육 센티미터의 원통 모양 썰기를 château라고 합니다. Château. 배 나온 château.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 가로 세로 일 점 이 센티미터의 사각형 썰기를 paysan이라고 합니다. Paysan. 가로 세로가 일 점 이 센티미터로 정사각형이지만 두께가 영 점 삼 센티미터다. Paysan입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두께 모두 일 점 이 센티미터인 작은 정육면체를 dice라고 합니다. Dice는 정육면체, paysan은 가로 세로는 정사각형이지만 두께가 영 점 삼 센티미터다. Paysan. 타르타르 소스는 그 재료로 백마피를 씁니다. 백마피. 백후추, 마요네즈, 피클 씁니다. 타르타르 소스의 재료로는 백마피다. 백후추, 마요네즈, 피클이다. 빵 반죽을 끓는 물에 익힌 후에 오븐에 구워내는 빵을 베이글이라고 하죠. 간단한 아침 식사로 즐겨 먹는 베이글은 빵 반죽을 끓는 물에 익힌 후에 오븐에 구워냅니다. 빵 반죽을 끓는 물에 익힌 후 오븐에 굽습니다. 베이글. 밀가루, 버터, 이스트, 설탕 등을 재료로 달콤하게 만든 빵을 브리오슈라고 하죠. 브리오슈는 밀가루, 버터, 이스트, 설탕을 잘 배합해서 달콤하게 만든 빵입니다. 브리오슈. 그리고 겉바속촉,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구워낸 빵으로 속을 파내고 채소나 파스타를 넣어서 먹는 빵에, 빵에 적합한 그러한 기본 빵을 하드롤이라고 합니다. 자, 이와 같이 둥글게 부풀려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부드럽게 구워낸 다음에 속을 파서 파스타나 스프 등을 조리를 해서 채워넣고 같이 먹는 그런 빵을 하드롤이라고 합니다. 다시마, 미역, 톳같이 건조된 갈조류, 갈조류 표면에 흰가루 성분은 단맛이 나는데 이를 만니톨이라고 합니다. 미역, 다시마 표면에 하얗게 흰가루 성분이 있죠? 단맛이 나는 이 흰가루가 만니톨인데요. 이 만니톨은 에너지 흡수 반응인 동화작용을 통해서 생성된 동화 저장 물질로 탄수화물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단맛이 나고 건조된 갈조류 표면에 흰가루 성분은 만니톨이다. 한식에서 다지기에 해당하는 양식의 썰기는 다지기라는 뜻 그대로 chop이죠. Chop, chopping. 다진다는 뜻의 chop. 시험에서는 chop 이렇게 나옵니다. 이 chop이 뭐냐? 다지기입니다. Chopping이다. 자, 소음 측정의 단위인 데시벨은 음의 강도를 뜻합니다. 음의 전파 아니고 음의 파장 아니고 데시벨은 음의 강도다. 우리가 흔히 세계 삼 대 진미라고 하면 아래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송로버섯, 트러플. 자, 사진과 같이 까만색 현무암 같이 생겼지만 송로버섯입니다. 트러플. 그리고 캐비어, 철갑상어 알, 까만 쌀같이 생긴 철갑상어 알 캐비어. 그리고 거위간, 푸아그라인데요. 인공적으로 거위간을 크게 부풀려서 그런 동물 학대가 이슈화되면서 생산을 금지하는 나라가 많죠. 푸아그라. 어쨌든 우리 시험에서는 세계 삼 대 진미가 뭐냐 물으면 송로버섯, 철갑상어알, 거위간, 트러플, 캐비어, 푸아그라 찾으셔야 됩니다. 자, 육류 요리의 플레이팅 구성 요소를 보면 육류 요리를 접시에 플레이팅 할 때 여러 가지 영양 요소를 조화롭게 플레이팅 해야 된다. 어떤 요소들이 꼭 들어가야 되냐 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탄수화물 파트, 단백질 파트 있어야 되고요. 비타민 파트, 소스 파트 있어야 되고 곁들임 요소인 가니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가니쉬 파트. 하지만 지방 파트 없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있고 비타민, 소스 있고 마지막으로 가니쉬 파트 들어가야 됩니다. 육류 요리의 플레이팅 요소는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소스, 가니쉬다. 지방 들어가지 않습니다.
프랑스 요리의 다섯 가지 기본 소스에 대해서 알아보면 먼저 베사멜 소스. 후라이팬에 버터와 밀가루를 섞어서 루를 만들죠. 화이트 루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우유를 넣은 베사멜 소스는 화이트 소스입니다. 그림과 같이 화이트 소스, 프랑스 오 대 기본 소스에 들어가고요. 다음은 벨로테 소스. 버터 밀가루로 화이트 루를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생선이나 치킨을 재료로 우려낸 스톡을 부어서 만든 벨로테 소스는 색깔이 브론즈색을 띱니다. 그래서 연갈색을 띈다. 벨로테 소스는 연갈색을 띠는 브론즈 소스다. 화이트 루와 화이트 스톡을 넣습니다. 반면에 에스파뇰 소스는 그림과 같이 걸쭉한 갈색이죠. 그 이유는 버터 밀가루를 후라이팬에 갈색을 띌 때까지 좀 더 오래 볶습니다. 거의 태우듯이 볶아서 거기에다가 육류를 이용해 국물을 우려낸 브라운 스톡을 넣어서 만드는 에스파뇰 소스. 역시 브라운색이겠죠? 브라운 소스입니다. 에스파뇰 소스는 브라운 소스다. 홀랜다이즈 소스도 프랑스 오 대 기본 소스에 들어가는데요. 버터, 계란 노른자, 레몬 주스를 섞어서 만드는 옐로우 소스입니다. 홀랜다이즈 소스, 버터, 계란 노른자, 레몬 주스로 만든다. 그리고 아주 흔하게 쓰는 파스타의 기본 소스인 토마토 소스가 프랑스 오 대 마더 소스, 프랑스 요리의 기본 소스가 되겠습니다. 베사멜 소스, 벨로테 소스, 에스파뇰 소스, 홀랜다이즈 소스, 토마토 소스까지. 베사멜, 벨로테 소스, 에스파뇰, 홀랜다이즈, 토마토. 죄송합니다. 프랑스 요리에 쓰는 오 대 기본 소스, 마더 소스다. 이 마더 소스를 우리말로 번역해서 모태 소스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프랑스 오 대 기본 소스다, 마더 소스다, 모태 소스다. 다 똑같은 말입니다. 베사멜 소스, 벨로테 소스, 에스파뇰, 홀랜다이즈, 토마토 소스다. 식품위생과 관련된 곰팡이의 특징 보겠습니다. 곰팡이는 건조식품을 잘 변질시키고 수분이 많이 필요 없죠. 대부분의 생육에 산소를 요구하는 절대 호기성 미생물입니다. 그리고 곰팡이 독을 생성하는 것도 있다. 모두 곰팡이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생육 속도가 세균에 비해서 빠르다 하면 틀려요. 세균이 더 빠릅니다. 곰팡이의 특징은 건조식품을 잘 변질시키고 대부분 생육에 산소를 요구하는 절대 호기성 미생물이다. 그리고 곰팡이 독을 생성하는 것도 있다. 하지만 생육 속도가 세균에 비해서 빠르다 하면 틀립니다. 미생물의 생육에 필요한 수분 활성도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세균이 수분을 가장 많이 요구하고 그 다음에 효모, 그 다음에 곰팡이입니다. 생육에 수분을 요구하는 정도인 수분 활성도는 세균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효모, 곰팡이 순입니다. 세효곰, 세효곰입니다. 세균, 효모, 곰팡이 순이다. 신맛 성분이 알맞게 짝지어진 것은 구연산은 감귤류, 젖산은 김치류, 주석산은 포도입니다. 하지만 호박산이 늙은 호박이다. 자, 늙은 호박 아니고 호박산은 조개류에 많습니다. 구연산은 감귤류, 젖산은 김치류, 주석산은 포도, 호박산은 호박에 많은 게 아니고 조개류에 많습니다. 우리가 카제인은 인단백질입니다. 카제인은 인단백질이다. 전분식품의 노화를 억제하는 방법은 설탕을 첨가하거나 유화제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수분을 십오 퍼센트 이하로 한다. 다 맞는 방법입니다. 전분식품의 노화를 억제하는 방법은 설탕 첨가, 유화제 사용, 수분 십오 퍼센트 이하로 한다. 다 맞고요. 식품을 냉장 보관한다. 틀렸습니다. 냉장 보관한다고 전분식품 노화 억제되지 않습니다. 설탕 첨가, 유화제 사용, 수분 십오 퍼센트 이하로 한다. 노화 억제 방법. 완두콩 통조림을 가열해도 녹색이 유지되는 이유는 구리 클로로필 때문입니다. 구리 클로로필 때문에 완두콩 통조림은 가열해도 녹색이 유지된다. 구리 클로로필. 당근은 생식하는 것보다 기름에 볶는 조리법이 좋습니다. 당근은 생식보다는 기름에 볶아야 제맛이다. 당근은 생식보다 기름에 볶는 조리법이 좋다. 파라티온, 말라티온과 같이 독성이 강하지만 빨리 분해되어 만성 중독을 일으키지는 않는 농약은 무엇인가? 유기인제 농약입니다. 유기인제 농약은 독성이 강하지만 빨리 분해되어 만성 중독을 일으키지 않는 농약입니다. 유기인제 농약. 유기염소제 아니고 유기불소제 아니고 유기수은제 아닙니다. 그냥 유기인제 농약이 만성 중독 일으키지 않는 농약입니다. 식품위생법상 식품을 제조 가공 또는 보존하는 과정에서 식품에 넣거나 섞거나 또는 식품을 적시는 등에 사용하는 물질을 바로 식품 첨가물이라고 합니다. 넣거나 섞거나 적시는 물질. 식품 제조 가공 보존할 때 식품에 넣거나 섞거나 적시는 물질, 그게 바로 식품 첨가물입니다.
소금 절임 시에 저장성이 좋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삼투성에 의한 탈수 효과 때문에 미생물 생육이 억제되기 때문이다. 이걸 답으로 찾으셔야 됩니다. 고삼투성에 의해서 탈수 효과로 미생물 생육이 억제되기 때문에 소금 절임을 해서 저장성을 좋게 합니다. 피에이치 농도의 높낮이와는 상관없어요. 보기에 피에이치 관련된 보기가 나온다? 답이 아닙니다. 소금 절임 저장성 좋아지는 이유는 고삼투성에 의한 탈수 효과로 미생물 생육이 억제되기 때문이다. 밀가루의 용도별 분류 기준으로 그 성분이 되는 것은 글루텐입니다. 글루텐을 기준으로 밀가루를 용도별로 분류합니다. 달걀을 이용한 조리식품에는 오믈렛, 수란, 커스터드 있지만 치즈 아니겠죠? 베타 전분이 가열에 의해 알파 전분으로 되는 현상을 호화라고 합니다. 베타 전분이 가열에 의해서 알파 전분으로 되는 현상을 호화 현상이라고 한다. 조리사 면허 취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어떻게 되면 조리사 면허 취소가 되냐? 식중독이나 그 밖에 위생과 관련한 중대한 사고 발생에 직무상의 책임이 있는 경우 면허 취소됩니다. 면허를 타인에게 대여하여 사용하게 한 경우 면허 취소됩니다. 조리사가 마약이나 그 밖에 약물에 중독이 된 경우 면허 취소됩니다. 하지만 조리사 면허의 취소 처분받고 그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않았다고 해서 또 취소가 되지 않아요. 이건 뭐 취소될 면허도 없는 상태 아닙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식품위생법상 식중독 환자를 진단하는 의사는 누구에게 제일 먼저 보고해야 되는가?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보고한다. 식중독 환자를 진단한 의사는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일 먼저 보고해야 됩니다. 장관, 경찰서장, 보건소장 아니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보고한다. 중성지방의 구성 성분은 지방산과 글리세롤입니다. 중성지방은 찌글찌글, 중성지방 찌글찌글, 지방산과 글리세롤입니다. 젓갈의 숙성에 대해 틀린 것은, 젓갈은 농도가 묽으면 부패하기 쉽고 호염균의 작용이 일어날 수 있고 자기소화 효소 작용에 의한 것이다. 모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새우젓의 소금 사용량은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되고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젓갈은 농도가 묽으면 오히려 부패하기 쉽고 호염균의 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며 자기소화 효소 작용에 의해 숙성된다. 하지만 새우젓의 소금 사용량은 육십 퍼센트 아니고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적당하다. 결합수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결합수가 뭐죠? 우리가 수분에는 유리수와 결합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합수는 자유수보다 밀도가 크죠. 그리고 식품에서 미생물의 번식과 발화에 이용되지는 못합니다. 맞는 말이고, 동식물의 조직에 존재할 때 그 조직에 큰 압력을 가하여 압착해도 제거되지가 않는 것이 바로 결합수입니다. 자유수보다 밀도가 크고 식품에서 미생물의 번식과 발화에는 이용되지 못하며 동식물 조직에 존재할 때 그 조직에 큰 압력을 가해도 제거되지 않는다. 전해질을 잘 녹여서 용매로 작용하는 것은 이건 유리수입니다. 유리수의 특징이 전해질을 잘 녹여서 용매로, 용매로 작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결합수의 특징이다 하면 틀리겠죠. Red cabbage, red cabbage, red cabbage로 샐러드를 만들 때 식초를 조금 넣은 물에 담그면 고운 적색을 띠는 것은 어떤 색소 때문인가? 바로 안토시아닌 때문입니다. Red cabbage로 샐러드 만들 때 식초를 조금 넣은 물에 담그면 고운 적색을 띠는 것은 안토시아닌 때문이다. Red cabbage, 안토시아닌, 고운 적색 안토시아닌입니다. 조리사가 식중독이나 그 밖에 위생 관련 중대사고 발생에 직무상 책임에 대한 일 차 위반 시에 행정처분의 기준은 바로 업무정지 일 개월입니다. 업무정지 일 개월이다. 조리사가 식중독이나 그 밖에 위생 관련 중대사고에 직무상 책임에 대한 일 차 위반 시 행정처분 기준은 업무정지 일 개월이다. 식품 접객업 영업을 하려는 자는 몇 시간의 식품 위생교육을 미리 받아야 하는가? 여섯 시간입니다. 자, 여섯 시간 동안 식품 위생교육 받아야 식품 접객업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식품 위생교육은 여섯 시간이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선에 원하는 만큼 덜어서 직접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대상 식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된장, 식빵, 우동은 괜찮습니다. 된장, 식빵, 우동은 자, 업소 내에서 원하는 만큼 덜어서 직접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육 제품 안 됩니다. 된장, 식빵, 우동은 원하는 만큼 덜어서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고 어육 제품은 안 된다. 식품 첨가물의 주요 용도로 연결이 옳은 것은, 자, 호박산은 산도 조절제입니다. 호박산은 산도 조절제다. 이산화티타늄은 발색제가 아니라 착색제입니다. 그리고 명반은 보존료가 아니라 응결제, 매염제입니다. 응결을 시키거나 염색을 매개하는 작용을 한다. 삼 이산화철은 표백제가 아니라 착색제입니다. 바나나의 꼭지나 곤약 등을 착색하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호박산은 산도조절제, 이산화티타늄은 착색제, 명반은 응결제, 매염제고요. 삼 이산화철은 착색제, 바나나, 곤약 등의 착색제다. 대장균의 최적 증식 온도 범위는 삼십에서 사십 도입니다. 우리가 여름철 기승을 부리는 대장균의 최적 증식 온도 범위는 삼십에서 사십 도다. 식품에 존재하는 유기물질을 고온으로 가열할 때 단백질이나 지방이 분해되어 생기는 유해물질을 다환방향족 탄화수소라고 합니다. 다환방향족 탄화수소는 식품에 존재하는 유기물질을 고온으로 가열할 때 단백질이나 지방이 분해되어 생기는 유해물질이다. 다환방향족 탄화수소였고요. 육십 도씨에서 삼십 분간 가열하면 식품 안전에 위해가 되지 않는 세균은 살모넬라균입니다. 살모넬라균은 육십 도에서 삼십 분간 가열하면 모두 죽습니다. 살모넬라균. 섭조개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독소 성분은 삭시톡신입니다. 삭시톡신. 삭시톡신은 섭조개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독소 성분이다. 섭조개 삭시톡신. 요구르트 제조는 우유 단백질의 응고성을 이용한 겁니다. 요구르트는 우유 단백질이 응고된 거죠? 요구르트 제조는 우유 단백질의 응고성을 이용한 거다. 어패류의 선도평가, 신선도 평가에 이용되는 지표 성분은 트리메틸아민입니다. 트리메틸아민. 트리메틸아민은 어패류의 신선도 평가에 이용되는 지표 성분이다. 식품의 변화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면 산패는 유지식품의 지방질 산화를 말하고, 부패는 단백질과 유기물이 부패해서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변질은 식품의 품질이 저하되는 걸 말합니다. 하지만 발효는 화학물질에 의한 유기화합물의 분해가 아닙니다. 발효 역시 미생물에 의한 유기화합물의 분해입니다. 발효 역시 부패와 마찬가지로 미생물에 의한 유기화합물 분해지만 발효는 우리 몸에 이로운 물질이 생겨난다는 게 부패와의 차이점이죠. 국가보건수준평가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는 영아 사망률입니다. 한 국가의 보건수준평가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는 영아 사망률이다. 모든 미생물을 제거하여 무균 상태로 하는 조작은 멸균입니다. 모든 미생물을 제거해서 무균 상태로 만든 조작은 멸균이다. 식품 첨가물 중에 보존료의 목적은 미생물에 의한 부패를 방지하는 겁니다. 보존료의 목적은 미생물에 의한 부패 방지다. 알레르기성 식중독을 유발하는 것은 모르가넬라 모르가니? 모르가넬라 모르가니는 알레르기성 식중독을 유발합니다. 알레르기성 식중독 모르가넬라 모르가니. 내가 알레르기인 거 몰라? 모르가넬라 모르가니. 식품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독물질을 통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식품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모시조개, 피마자, 미숙한 매실 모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독물질에 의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표고버섯은 아닙니다. 표고버섯은 식중독 일으키지 않고 모시조개, 피마자, 미숙한 매실은 식중독 일으킵니다. 소시지 등 가공육 육색을 고정하기 위해서 첨가하는 식품 첨가물은 발색제입니다. 발색제. 소세지, 발색제, 소세지 등 육가공 육색을 고정하기 위해서 발색제를 첨가합니다. 착색제 아니고 발색제다. 소독의 지표가 되는 소독제는 석탄산입니다. 자, 석탄산이 소독의 지표가 됩니다. 밑에 거 다 아닙니다. 석탄산이 소독의 지표가 된다. 소독의 지표 석탄산. 과거 일본의 미나마타병의 집단 발병 원인이 되는 중금속은 수은입니다. 수은. 수은이 미나마타병 집단 발병 원인이다. 미나마타 수은입니다. 칼슘과 인이 소변 중으로 유출되는 골연화증, 신장장애 등을 유발하는 중금속은 카드뮴입니다. 카드뮴. 골연화증, 신장장애는 카드뮴이다. 자, 총리령에 의하면 보존식은 매회 일 인분 분량을 영하 십팔 도 이하로 백사십사 시간 이상 보관을 해야 됩니다. 총리령에 따르면 보존식일 경우 매회 일 인분 분량을 영하 십팔 도씨 이하로 백사십사 시간 이상 보관할 것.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난황색소는 카로티노이드입니다. 난황색소는 카로티노이드다.
난황 카로티, 난황 카로티, 난황색소 카로티노이드. 딸기잼 제조 과정 중에 단백질 변성 응고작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단백질 변성 응고작용이 일어나는 것 중에 딸기잼 제조는 없다. 그럼 어떤 과정이 단백질 변성 응고작용이 일어나는가? 딸기잼 말고 치즈 가공, 두부 제조, 달걀 삶기에서 단백질 변성 응고작용이 일어납니다. 치즈 가공, 두부 제조, 달걀 삶기에서는 일어나고 딸기잼 제조에서는 단백질 변성 응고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 자, 디티피 기본 접종과 관계 있는 병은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입니다. 풍진과 관련 없어요. 디티피. 디티피는 디프테리아, 파상풍, 그 다음에 백일해입니다. 디파백, 디파백이 디티피, 디파백입니다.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디파백, 디티피는 디파백. 목화씨의 독은 고시폴입니다. 목화씨의 독은 뭔가? 고시폴입니다. 목화씨의 독은 고시폴이다. 사용이 허가된 산미료는 구연산입니다. 계피산, 말톨, 초산에틸 이런 거는 사용 허가된 산미료 아닙니다. 자, 구연산이 사용이 허가된 산미료다. 육류 발색제 아질산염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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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은 니트로사민입니다. 니트로사민. 아질산염, 니트로사민입니다. 육류 발색제 아질산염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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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은 니트로사민. 우유의 균질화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지방구의 크기를 영 점 일에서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 정도로 균일하게 만들 수 있고 지방의 소화를 용이하게 한다. 큰 지방구의 크림층 형성을 방지한다. 자, 우유의 균질화라는 게 우유를 strainer, 거름망 등으로 아주 잘게 쪼개는 겁니다. 우유의 지방을 잘게 또 쪼개는 게 우유의 균질화입니다. 잘게 쪼개서 우유 지방구의 크기를 균일하게 만들고 지방의 소화를 용이하게 하고 큰 지방구 크림층 형성을 방지합니다. 하지만 탈지유. 탈지유는 지방을 잘게 쪼갠 게 아니고 지방을 걷어낸 거죠. 탈지유를 첨가하여 지방의 함량을 맞춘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우유의 균질화는 지방을 잘게 쪼개서 균일하게 만드는 건데 탈지유를 첨가하여 지방의 함량을 맞춘다는 틀린 말이다. 섬유소와 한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섬유소와 한천은 체내에서 소화되지 않는다. 맞고요. 변비를 예방한다. 맞습니다. 모두 다당류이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산을 첨가하여 가열하면 분해되지 않는다 아니고 산을 첨가하면 분해됩니다. 섬유소와 한천에 산을 첨가하여 가열하면 분해된다. 그래서 분해 안 된다는 틀렸어요. 섬유소와 한천은 체내에서 소화되지 않고 변비를 예방하고 모두 다당류이다. 그리고 산을 첨가하여 가열하면 분해된다. 미생물의 삼 대 생육 조건에는 수분, 온도, 영양소입니다. 수분, 온도, 영양소는 미생물의 삼 대 생육 조건이다. 탄수화물 오 탄당에 해당되는 것은 자일로스, 아라비노스, 리보스. 이렇게는 탄수화물 오 탄당에 해당하고 갈락토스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일로스, 아라비노스, 리보스, 자리, 자리 앞자만 따서 자아리, 자리는 탄수화물 오 탄당입니다. 황함유 아미노산에는 어떤 게 있는가? 시스테인, 시스틴, 메티오닌, 시시메, 시시메가 황함유 아미노산입니다. 황함유 아미노산에는 시스테인, 시스틴, 메티오닌 있습니다. 시시메. 하지만 트레오닌 아닙니다. 트레오닌은 황함유 아미노산 아니다. 전자레인지의 주된 조리 원리는 초단파입니다. 초단파. 전자레인지 초단파, 전자레인지 초단파요. 씨에이 저장에 가장 적합한 식품은 과일류입니다. 과일류. 씨에이 저장에 가장 적합한 식품. 씨에이 저장, Controlled Atmosphere Storage. 씨에이 저장에 가장 적합한 식품에는 청과류, 과일류가 있습니다. 씨에이 저장은 이산화탄소, 질소, 산소 등 대기 조성 성분을 조절해서 오랫동안 보관에 적합하도록 만드는 건데요. 이산화탄소와 질소의 함량은 높이고 보통 산소량을 줄여서 산화를 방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이 저장에 가장 적합한 식품류는 청과류, 과일류다. 우유 아니고 생선류 아닙니다. 과일의 일반적인 특성과 달리 지방 함량이 가장 높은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의 일반적 특성과 달리 지방 함량이 가장 높은 과일입니다.
열 전도율이 커서 열을 전달하기 쉬운 조리기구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은 열 전도율이 커서 열을 전달하기 쉬운 조리기구 재질이에요. 과실의 젤리와 삼요소는 당, 산, 펙틴입니다. 당산, 펙틴. 당산, 펙틴이 과일의 젤리와 삼요소입니다. 젤라틴 아닙니다. 당산, 펙틴이 과실의 젤리와 삼요소다. 소고기의 부위별 용도와 조리법으로 틀린 것은 자, 앞다리로 불고기 육회 장조림 만드는 거 맞습니다. 우둔으로 산적 장조림 육포 만들고요. 목심으로 불고기 국거리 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설도로 탕 샤브샤브 육회 어울리지 않습니다. 탕 샤브샤브 육회는 사태살이 적합합니다. 사태 부위가 적합해요. 탕 샤브샤브 육회는 사태 부위가 적합하다. 그러면 설도는 어디에 적합한가? 설도로는 역시 산적 장조림 육포 만듭니다. 앞다리로는 불고기 육회 장조림, 우둔으로 산적 장조림 육포, 목심으로 불고기 국거리, 설도 역시 산적 장조림 육포입니다. 그리고 탕 샤브샤브 육회는 사태살이 적합하다. 자, 하루에 필요 열량이 이천오백 킬로칼로리일 경우에 이 중에 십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열량을 단백질에서 얻으려 한다면 필요한 단백질의 양은 얼마인가? 자, 계산 문제죠. 이런 문제는 반드시 단백질 일 그램이 몇 킬로칼로리인가를 알고 있어야 풀 수 있습니다. 단백질 일 그램은 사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킬로칼로리 중에 단백질에서 얻는 이 십팔 퍼센트가 몇 킬로칼로리인가를 구하고 그 킬로칼로리에다가 사로 나누어주면은 단백질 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단백질 일 그램이 사 킬로칼로리다. 요걸 알고 있어야 환산이 가능합니다. 이천오백 킬로칼로리에서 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칼로리를 구하려면 백분의 십팔을 곱해줘야 되겠죠? 이천오백 곱하기 십팔 나누기 백. 자, 씨비티 시험에서 옆에 계산기를 활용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그러면 사백오십 킬로칼로리가 나옵니다. 자, 단백질 그램을 구하려면 이 사백오십 킬로칼로리를 그램으로 바꿉니다. 사로 나누어서 그램으로 바꿉니다. 사백오십 나누기 사 하면은 백십이 점 오 그램이 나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책 없이 듣기로 합격하는 양식조리기능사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육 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